자, 십칠 번. 어, this strategy가 의미하는 것은 그랬죠. 자, 이 문장은 답은 찾기는 쉬웠어요. 왜냐하면 this strategy이기 때문에 this가 나왔죠. 이 전략이지. 그럼 전략이라는 것은 this가 나왔으니까 명사 찾아라는 거지. 됐니? 문장을 쭉 보니까 자, this strategy는 여기 있어요. 마지막에 있죠? 그지? 근데 그 위에 또 this가 하나 있죠? 동그라미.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this라는 것은 앞에가 뭐가 있겠지? 그래, 안 그래? 어. 그래서 이 문장은 답은 포인트는 그 위에 여기가 있었다는 거지. I will buy back. I will buy back any unused hours. 내가 너가 쓰지 않은 시간에 살 것이다. At the end of the weekend. 어떻게? 주말에. For one dollar per hours. 한 시간당 일 달러로 살 것이다. 이것이 이렇게 나왔죠. 이것이 하면서 this 이런 것은 어떻게 너무 성공적이었다 이거지. 됐어요? 그 다음 쭉 설명 나오고 나서 이런 전략은 이런 전략은 help to teach my child better self-control in watching television. 이런 전략이 어떻게 도와줬다는 거죠. 됐어요? 네. 음, 이런 문장이죠. 이런 전략은 뭐였어? 내가 내가 돈 주고 사는 거야. 뭘? 쓸모없는 시간을 어떻게 어, 내가 산다는 거죠. 됐어요? 음, 그래서 답은 보니까 몇 번입니까? 자, 돈 주고 산다는 거죠. 돈으로 보상하는 것. 이 문장이 나왔죠. 이 번이겠지. 됐어요? 근데 읽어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문장 해석 바로 안 되죠? 시험 볼 때 됐어요? 맞은 사람? 음, <laughs> 오케이. 잘했네요. 첫 번째 문장 봅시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구문 몇 개만 할게요. I recently decided. 나는 어떻게 최근에 결정했습니다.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지. Embrace the technology. 자, 이런 자, 기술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embrace는 뭐 껴안다 아니겠지? 기술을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어떤 기술입니다. 자, to help me cure my son of his bad T V habit. 내 아들이 TV 보는 나쁜 습관을 어떻게 치료하기 위해서. 이 문장이지? 자, 이 문장 여기서 보니까 help가 무슨 동사다? 준사역 동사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를 어떻게 to를 생략했죠? 내가 치료하기 위해서. 누구를? My son of had uh, his, his bad T V habit. 됐습니까? 음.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여기 문장 또 I purchased a T V allowance box. allowance는 우리가 할당 뭐 이런 거죠. 근데 어떻게 할당량 이런 문제죠. allowance box는 일정량 TV 보는데 우리가 미국 같은 경우는 돈 주고 돈 주고 돈 얼마 내면 그만큼만 티비가 나와요.
아, 그렇지. 병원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런 TV 박스를 allowance box라고 합니다. 그래서 티비에 allowance box를 샀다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code the time in. 내가 어떻게? 자, 시간 코드를 입력해 놨다는 거지. 됐어요? TV 못 보게 하려고. 얼마나 그래. 우리, 우리 집도 그러더라고요. 애들이 TV 보니까 어젯밤에 TV 보러 갔는데 리모컨이 없어. 음, 술 한 잔 먹고 두 시에 딱 들었는데 TV 봐야 되잖아. 리모컨이 없어. 내가 찾을 수가 없잖아. 음, 깨울 수도 없잖아. 못 봤어요. 그래서 <laughs> cell phone 동영상 보다 잤어요. 어, 애들이 그래요. When the chosen amount of time was up. 자, 이 문장 왜 써놨으면 이 up이 초과하다는 거야. 됐어요? 이 문장에서 이 선택된 양의 시간, amount of time은 이 시간이죠. 많은 시간이 어떻게 was up 초과되었을 때 이 machine shut down the screen. 기계가 꺼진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런 문장이었고 여기 문장에서 I decide, 나는 결정했습니다. How much time to allow my son to watch T V. 내 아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TV 봐야 되는지 결정했다는 거죠. 근데 이 문장 봐요. 우리가 나올 때는 이런 게 없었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였고 I don't know how to go, I don't know when to do 이런 문장이 나왔죠. 그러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였어요? 명사였지? 근데 이것은 how much time을 넣어놓은 것 뿐이야. 자, 이 문장은 그래서 나는 결정했습니다. I decide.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자, how to allow 허락해야 될지를 이 문장이야. 알겠어요? 음, 근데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allow는 뭐야? 오형식이니까 목적어하고 뒤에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나왔죠? 내 아들이 TV 보는 것을. 됐습니까? 음. 자, 그래서 그래서 답은 뭐라고 했어요? 어, 그리고 자, 내 아들에게 말했어. 내가 어떻게 시간, 너가 쓸모없는 시간 살게. 일주일마다 한 시간당 일 달러로. 이게 효율적이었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음, 답은 어디 나왔어요? 여기 나왔죠? 음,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이거야. This has been so successful. 이것이 너무 성공적이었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 성공적이어서 이제 내가 우리 아들하고 뭐 했다는 거야? 대화도 하고 뭔가 시간도 보낼 수 있었다는 거지. 됐어? 그래서 이러한 전략은 help to teach my child better self-control. 내 아들이 어떻게 self-control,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있게끔 해줬다는 거지. 이해되셨습니까? 답을 찾아가는 것, 해석을 해주는 것은 당연히 다 알지. 왜 한국말로 하니까 내가 我是中国人진짜 저 맞다 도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일본말로 설명해 드릴까요? <laughs> 私は이영일と申します。はい、どうぞよろしく。今日は勉強しましたよ。This has been so successful ですね。 이렇게 설명하면 <laughs> 여러분도 못 알아먹잖아. 부담스럽지. 한국말로 해주니까 다 알아먹지. 중요한 것은 답을 어디서 찾아가는 거야. 알겠어요? 자, this stretch이기 때문에 대명사 문장이었기 때문에 뭘 찾았다? 명사 문장을 찾았다. 그래서 해결 포인트는 이 문장의 해결은 여기 this야, this. 알겠죠? this를 보고 앞에 문장을 찾아가는 거지. 됐죠?